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에서 출석하고 있는 정희점 자매입니다. 먼저 여기까지 저를 인도해 주셨고 앞으로도 저를 인도해 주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의 가족을 소개하겠습니다. 멋진 남편과 아름다운 두 딸들, 그리고 귀염둥이 막내 아들, 이렇게 저를 포함하여 다섯 식구입니다. 현재는 큰 딸과 항상 제 옆에 붙어있는 막둥이 아들이랑만 출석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현재 고삼인 작은 딸은 교회 오는 걸 너무 어려워하고 있으며 아주 가끔 저의 성화와 회유에 출석을 하곤 합니다만 음, 점점 더 내성이 생겨서 저의 성화와 회유가 잘 먹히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기서의 저의 성화는 sanctification이 아니고 화를 내며 성가시게 구는 것이었습니다. 어, 제가 인천 사랑침례교회에 온 첫날은 이천십팔 년 일월 둘째 주 주일부터입니다. 약 육 년의 세월이 어느덧 흘렀습니다. 음, 내향적인 제가 있는 듯 없는 듯 교회 생활을 하는 저에게 간증 요청이 왔을 때 너무 놀랐습니다. 바로 거부 의사를 표현하고 싶었으나 오래된 고인물이 되어 있, 되면 안 돼, 안 되겠기에, 또한 거부할 이유를, 이유도 찾을 수 없어서, 그러나 개인적으로 벌려놓은 일이 있어서 간증을 준비할 시간도 도저히 없는데 하필 지금이지? 왜 이런 시련이, 유유, 아, 올게 왔구나 등등 복잡한 생각, 생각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간증을 준비하면서 흩어진 구슬을 깨듯 과거, 현재, 미래를 정리할 수 있었고 저를 돌아보며 반성을 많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듯 개인적 유익이 많았기에 이제는 예배부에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합니다. 어, 이제 저의 오래된 기억 저편에 조각들이 있는 과거로 돌아가 저의 성장 배경을 세 가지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저는 제 머릿속에 지우개로 기억들이 풍부하지도 세부적이지도 못하다는 걸 미리 알려드립니다. 일. 첫 번째 배경입니다. 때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였고 저의 고향에는 섬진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었습니다. 국민학생인 저와 아이들은 하굣길에 섬진강을 사이에 두고 건너편 아이들을 향해 목이 터져라 외칩니다. 먼저 죄송함을 전합니다. 경상도 보리뭉댕이! 라고 외쳐댔고 강 건너편 반대쪽에서는 전라도 깽깽이, 죄송합니다. 외쳐댔습니다. 음, 어느 쪽이 먼저였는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기회가 되면 아이들은 지역 감정으로 정확한 뜻은 모른 채 누군가 하면 따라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기싸움을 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어처구니 없지만 그때 그 시절은 그곳의 분위기가 그랬고 당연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제가 물려받은 디엔에이에는 저희 지역은 소외되었고 무시되었다는 억울함이 있었습니다. 감각적으로 보이는 것도 경상도는 지원을 많이 받아 발전을 하는데 전라도는 항상 발전 없는 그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초등학교는 제가 태어난 전라도에서 보내게 되었지만 중학교는 집에서 더 가까운 섬진강을 건너가서 경상도 화개장터가 있는 화개중학교에서 보내게 됩니다. 그렇지만 저의 뿌리의 영향으로 성인이 된 후에도 역사의 팩트를 보는 넓은 시야보다는 좁은 시야로 주변에서 들은 말들과 주변 분위기에 잠식되어 당연히 레프트가 되어 선거 때면 무조건 좌측에 투표를 했었습니다. 이 두 번째 배경입니다. 오래전 고인이 되신 몸이 약하셨던 친정엄마는 친할머니랑 절을 다니셨고 저도 몇 번 절에 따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자주 아팠던 엄마는 가끔 집에서 시끄러운 굿도 했습니다. 현재 백일 세로 요양원에 계시는 저의 외할머니가 계십니다. 어린 시절 외할머니 댁에 동생이랑 맡겨져 지낸 적이 꽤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외할머니께서는 이른 새벽마다 몸을 단정히 하시고 정한소를 떠놓으시고 정성스럽게 빌며 기도하시는 모습을 저는 목격했고 그런 부지런하신 외할머니가 존경스러웠습니다. 이러한 영향력 아래에서 기복신앙, 토템신앙, 다신교, 불교, 유교 등 종합 세트가 저의 무의식을 지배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삼. 세 번째 배경입니다. 시골이라 교회는 아주 아주 멀리 있었고 초등 시절 크리스마스 시즌쯤 두세 번 정도 간 것 같은 어렴풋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이상도 그 의미도 기억도 없습니다. 그 후 고등학교 진학을 경남 진주에서 하게 됩니다. 일 학년 같은 반 친구들을 따라 몇 번 여러 교회를 나간 적이 있기는 있었으며 아주 미미했습니다. 그해 겨울방학 때 저희 집은 인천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고 본격적으로 교회에 다닌 건 고삼 시절입니다. 같은 반 친구를 따라 인하대 근처에 위치한 감리교회를 꽤 다녔습니다. 그 시절 저는 어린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고 친한 그 친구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학교와 교회에서 항상 단짝이 되어 함께 했었습니다. 뒤늦게 친구는 감리교 신학대학교를 다녔고 그 친구가 권해준 책 오강남 비교 종교학자분이 쓴 예수는 없다 책을 읽고 담담히 교회를 벗어나 인본주의 사상에 빠져들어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모습을 자취를 감추고 교회를 벗어나 무신론자가 되어 예배 없는 자유를 누렸습니다. 음. 대학이라는 곳에서 배우는 지식이 늘어남에 따라 보이지 않는 신앙세계에는 관심 밖으로 점점 멀어져 갔고 검증이 어려운 것은 비과학적인 것으로 <clears throat> 철저히 배격하게 되고 시간과 자금을 들이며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세뇌된 불쌍한 사람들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이랬던 제가 지금 이렇게 간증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두 개의 터닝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좌파에서 우파로의 변화가 있고, 두 번째로는 세상 속에서 다시 교회로, 다시 사랑침례교회로 선택하게 된 계기들입니다. 일. 좌파에서 우파로. 그 당시 노처녀로 나이 먹어가는 저에게 집안 친척의 소개로 저는 너무 좋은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 일 년 넘게 연애를 하고 결혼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여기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저와 남편 간의 중요한 다짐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남편이 함께 했으면 했는데요. 어, 남편이 음, 오질 않았습니다. 어, 연애 기간 초였나 봅니다. 남편은 자진해서 저에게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어, 교회 가자면 교회를 갈 것이고 절에 가자면 절에 갈 것이니 명령만 내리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당시 교회를 떠나 있었지만 명령만 내리면 복종하겠다는 말에 아, 앞으로 나의 말을 잘 듣겠다는 거구나 라고 착각하고 큰 점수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 주례를 맡으신 교수님께서는 저희에게 교회 교인 등록, 등록증을 받아오라고 하셔서 전에 다니던 감리교회 가서 받아서 드렸고 저희는 결혼식을 무사하게 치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음을 남편은 기억 안 난다, 모른다라고 청문회식 발언 하, 더 이상 하지 말고 이번에 한 번 더 깊이 생각, 깊이 생각해 기억을 되찾아서 저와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 예수님 안에서 soulmate, best friend가 되어 남은 인생 기쁘고 즐겁게 보냈으면 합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음. 일 년 후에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쁜 큰딸이 태어났고 너무 이쁘고 똑똑하고 사랑스러웠습니다. 둘째 딸도 생기면서 저는 딸딸이 엄마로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맡기는 게 불안하여 육아에만 올인하며 행복하지만 바쁜 날들을 보내던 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들의 예체능 수업으로 한 기관의 로비에서 수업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티비에서 전직 대통령의 자살이라는 특종 비보를 보게 됩니다. 제가 지지했던 전, 전직 대통령의 자살로 뭔가 당당하지 못하고 회피한 것 같기도 하고 억울함을 하소연한 것 같고 희생양을 자처한 것 같은 등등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도대체 이게 뭐지? 뭔가 이상함을 그전부터 조금씩은 느끼고 있었지만 당당하게 검찰에 출석하여 사실관계 다 밝히고 죄 없음을 밝혀주어 기득권들을 부끄럽게 해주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살이라는 회피를 선택하다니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던 중 유튜브를 통해서 지지자 관점이 아닌 다른 관점에서 그 대통령에 대한 평을 하는 걸 듣게 됨으로 시작해서 저의 사고방식에도 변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저는 저의 생각이 협소하고 주변에 잘 휩쓸리며 제일 중요한 건 무지였고 그런 무지를 모르는 교만이 있으며 현실을 직시 못하고 이성적인 것보다는 감정적인 저의 상태를 좀 알게 됩니다. 가끔 보았던 어떤 좌측 유튜브가 기득권 권력의 음모로 숨겨진 진실들을 자신들이 대신 찾아 구독자에게 알려주는 것을 들으며 흥미를 느꼈었는데 그것이 너무 저속한 것임을 깨닫고 끊게 됩니다. 우측의 유튜버가 더 듣기 좋아졌습니다. 내가 들은 정보가 과연 진짜일까? 그 보이지 않는 배후나 의도는 무엇일까? 등 한 번 더 의심하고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를 갖게 한 것 같습니다. 혼자 심경의 변화를 느끼며 지내던 중에 서점에 팟캐스트 나는 꼼수다의 반기를 드는 듯한 한 권의 책을 사서 읽게 되었습니다. 조우석 칼럼니스트 분이 쓴 나는 보수다. 제목을 보고 자극적인 것 같아 깜짝 놀랐지만 저에게 필요한 책임을 직감했습니다. 용기 내어 누가 볼까 숨어서 책을 읽었던 것 같습니다. 이를 계기로 좌편향에서 우측으로 이동하는 거에 더 확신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걱정이 되었습니다. 좌파든 우파든 모두 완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의 가치가 인간에 대한 이해와 한계를 알고 시작되었다면 특히 대한민국의 발전은 우에서 출발하여 지금의 성공을 거두었기에 지속 발전을 위해서는 이미 너무 좌편향되어 있, 되었기에 우측 평향으로 많이 기울어져야 중심을 잡은 대한민국으로 뻗어나갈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대한민국을 인간으로 비유해 보겠습니다. 그의 몸 장 속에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존재하며 또한 중간, 중간균이라고 있어서 내부 환경에 따라 유익균이 되기도 하고 유해균이 되기도 하며 인간의 몸의 건강을 좌지우지합니다. 투표의 결과도 유익, 투표의 결과도 중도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 사람들을 우측으로 기울게 해야 우의 가치가 정치에 반영되어 다수와 미래 세대가 유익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과 아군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구별 못하고 아군과 자기 몸을 공격하는 자가면역 질환에 걸려 대한민국의 살을 갉아먹는 안타까운 세력이 있습니다. 그 본인들도 국가와 나라를 위한다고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만 그들의 뿌리는 어디일까요? 진정한 우파는 아닌 듯합니다. 이 다시 교회 그리고 사랑침례교회로 다시 교회를 선택하게 된 계기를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아에 올인한 저는 너무 이쁘고 사랑하는 딸들을 매우 잘, 너무 잘 키우고 싶은 욕심과 의욕이 가해 너무 예민해졌나 봅니다. 제가 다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오류에 빠져서 아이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너무 의미를 부여하며 문제점에 초점이 맞추어져 버렸습니다. 장점을 더 강점으로 키우는 교육보다는 단점을 보완하고 고치는 거에 집중이 된 것 같습니다. 차츰 무너지는 저, 저를 느끼며 나약함과 무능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의 힘듦을 하소연하고 싶고 또 도움을 구하며 기대고 싶어서 하나님을 떠올렸습니다. 교회로 전도를 받고 싶어졌습니다. 때마침 큰아이 친구 엄마의 도움을 받아 생소한 알파코스를 체험을 시작으로 교회에 본격 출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다녀도 당신은 하나님은 믿겠는데 구원자는 왜 예수님인지 알지 못하였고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는 걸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주거지를 서울시에서 고양시로 옮기며 집에서 가장 가까운 대형 교회에 출석을 하게 되었고 성경에 대한 지식이 너무 없어서 드디어 성경을 좀 알아야겠다는 생각을 하였고 성경 공부를 신청하고 회비도 납부했지만 그 시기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셋째 늦둥이를 임신하게 되면서 너무 졸리고 입덧으로 단 하루도 참석을 못하였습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고 가끔 시간적 여유가 되면 수요 예배를 참석하며 주일 성도로 지내며 성경을 읽지 못했고 특별 집회 때 초청된 유명인들의 간증을 들으며 나는 왜 그런 드라마틱한 체험은 없는지 자괴감이 들었고 누구는 하나님 음성을 듣고 누구는 장풍 같은 걸 맞으면 뒤로 넘어지기도 하는데 나에게는 신비스러운 체험들이 안 일어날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특별히 선택하신 것 같고 저를 그들보다 사랑하지 않는 듯한 유치한 생각을 했었지만 그래도 믿음 좋아 보이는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서 뭔가가 있으니 교회에 다니실 거야. 이번에는 탕자처럼 교회에 떨어져 나가지 말아야겠다고 다짐을 한 것 같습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둔 어느 날 담임 목사님이 놀랍게도 이미 우파로 돌아선 저의 마음과 다르게 좌파 대통령 후보를 지지하는 설교를 듣게 되었고 아, 교회를 옮겨야겠구나 라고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유튜브로 강남의 한 목사님의 설교가 저의 마음을 너무도 움직였고 특히 그분은 미국에서 신학 공부를 하고 오셨으며 제가 몰랐던 성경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셨기에 무지했던 저에게는 신자는 성경을 읽고 성경이 기준되는 삶을 살아야 함을 깨닫게 해주셨고 목사님의 언변이 너무 좋아 그 교회로 가고 싶었습니다. 허나 아기도 있고 거리가 너무 멀어 계속 망설이고 있던 중에 우연히 정동수 목사님의 설교를 듣게 되었고 빠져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설교 내용을 설교에서 해주시니 따로 성경 공부하지 않아도 될 정도이고 특히 십일조 왜 안 하는가, 이스라엘에 대한 설교 등 듣고 그동안 교회를 다니며 알 수 없었던 새로운 많은 것을 유튜브로 알려주셔서 계속해 정, 정 목사님의 설교만 듣게 되었습니다. 이단 시비가 있어서 그 점이 너무 아쉽고 걸렸지만 디테일한 설교뿐만 아니라 흠정역 성경 구매와 함께 무료로 기꺼이 보내준 자료를 읽으며 아, 여기를 가야 내가 깨어날 것 같아 라고 느끼며 이미 교회를 옮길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해가 바뀌는 새해에 빠르게 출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읽고 이해하고 싶어 개역개정을 힘들게 끙끙대며 읽고 있었는데 킹제임스 흠정역이 훨씬 시원하게 읽혀졌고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 이해가 술술 갔습니다. 또한 침례교가 프로테스탄트에서 유래된 것이 아닌 초대교회에서부터 카톨릭에 항거하며 연명해왔다는 생전 처음 듣는 말에 너무너무 놀라고 다행이며 침례교회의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오묘하고 완벽하신 통치 방법과 인간 세상 주류들의 오류투성이 통치 방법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침례교회를 다니면서 저의 변화와 연약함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침례교회를 다니며 저는 이제 신앙의 기본기들을 잡아갔습니다. 없음이 없고 하나님을 극존칭하는 킹제임스 흠정역 마제스티반 성경과 친해지며 성경 신자로 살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기독교 세계관을 장착하고 세상을 바라보니 이제 비판의 시각도 생겨났으며 세상이 사탄의 권세 아래 놓여 있다는 것이 맞다는 걸 이해하게 되었고 텔레비전의 뉴스와 광고 등을 보는 것이 너무 괴롭고 괴롭게 되었습니다. 얽혀 지낸 세상 속에서 빠져나와 간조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하신 분, 스스로 계신 분, 공의의 심판자, 거룩하신 분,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 셋째 하늘에 계신 분, 지금의 신약시대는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자신을 알려주시고 구원 계획과 인간이 알아야 할 과거와 현재 미래를 다 이미 알려주시는 분 등등으로 알게 되었고, 반대로 사람은 피조물, 불완전, 일의 시작과 끝을 모름, 죽음, 오감이나 육감 등으로만 이 세상을 이해할 수밖에 없는 한계, 오류투성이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불완전한 나를 믿으면 안 되고 완전하신 분, 나를 만드신 분, 그분만이 저를 구원할 수 있다는 걸 깨닫고 그분을 신뢰하며 바라보기 위해 저는 마음속 중심 코어에 하나님을 두기로 자유의지를 발휘해 결심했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으로서 사는 동안 저의 삶을 성실히 살아야겠고 구체적으로는 가족과 친인척, 지인들을 최대한 모두 구원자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천국으로 입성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저의 영향력이 있어야 하는데 현재까지는 아무 힘이 없어 보입니다.
저의 삶은 예배, 성경 읽기, 기도, 찬양, 성화 등이 중요하게 되었고 저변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침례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자 가족 구원이 중요한 문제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함께 영혼의 구원과 기쁨을 누리며 기쁨을 여기서 누리다 천국에 다 함께 가고 싶어졌습니다. 그러자 가만히 있는 남편이 느닷없이 문제 있는 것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까지도 이것이 저를 너무 힘들게 했습니다. 또, 또 저는 스스로 오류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교회 오면 가부 아닌 가부처럼 지내는 저의 아픔이 있는데 남편은 그걸 몰라주니 남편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으니 야속함이 컸습니다. 아빠의 세계관과 갑자기 변한 엄마의 세계관이 종종 대립하니 아이들 또한 혼란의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저의 가욕과 조바심으로 가정의 불안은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불쌍한 남편은 저를 포기한 듯 했지만 그래도 자기 자리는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고마웠고 미안했다고 이번 기회를 통해 다시 한번 사과합니다. 정말 미안했습니다. 문제점만 찾아 지적해 대는 저는 심각한 집안의 문제덩어리로 전락해 있었습니다. 남편과 아이들의 구원이 달린 문제이기에 교회를 함께 가지 않기에 기본으로 화가 자리를 잡고 있어서 거의 매일 성화 중, 즉 앵그리 하면서 가족을 성가시게 했습니다. 아, 이제는 뒤로 물러나 부드러운 아내, 부드러운 엄마를 모토로 삼고 있습니다. 너무 절망, 다운되면 아, 나는 사람이지. 부분만 알고 완벽은 나의 영역이 아니야. 미래는 협력하여 선을 이룬대 인내하자 라며 스스로 토닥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사탄은 먼저 가정을 파괴하려고 한다 라고 하며 저의 감정을 믿지 않기로 다시 작정을 합니다. 가정의 평안을 제가 깨는 우는 범하지 말아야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나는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해 봅니다. 아직 큰딸과 막내 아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전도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만 성급한 욕심으로 성화, sanctification이 안 되고 잘못된 성화, 앵그리만 많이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만들어낸 선한 화를 충분히 낼 만큼 내어봤는데 열매는 없고 가족의 유대를 깨는 부작용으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욕먹는 이유를 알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angry하지 말고 softly 부드러움으로 이미 이긴 싸움을 하자라고 스스로 다짐하며 섬진강 건너 섬진강 건너편으로 angry한 소리로 질러댔던 과거의 아이였던 저는 현재 북쪽 하늘을 향해 softly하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련을 주셔서 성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읊조립니다. 미래는 저의 진정한 성화 sanctification이 향해서 성령 충만으로 내 안에 평안과 기쁨이 머물러 있고 가까이 있는 가족들에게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으로 진짜 성화되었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간증을 하는 특권을 누린 김에 하나님께 읊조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저의 삶을 끝까지 완주하고 하나님 찬양하며 기쁘게 살다 갈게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끝으로 교회 학교에서 저희 아이들에게 영어로 말씀 암송을 시킵니다. 학부모인 저도 저의 믿음의 고백으로 시편 이십삼 편을 킹제임스 영어 버전으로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는 영어로 용을 쓰는 저를 너그럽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want. He makes me to lie down in green pastures. He leads me beside the still waters. He leads me in the path of righteousness. He leads me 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for his name's sake. Yea, though I walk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 of death, I fear no evil, for thou art with me. Thy rod and thy staff, they comfort me. Thou preparest a table before me in the presence of my enemies. Thou anointest my head with oil, my cup runs over. Surely goodness and mercy shall follow me all the days of my life, and I will dwell in the house of the Lord forever. Psalm twenty-three. 아멘. 아, 부족한 간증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